오늘은 브롤스타즈를 할 건데 제가 미리 해놨어요. 그래가지고 한 번 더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제 같이 해봐요. 자, 리코를 할 겁니다. 자, 저 팀이 그 8비트네요. 8비트. 자, 여기 같은 리코는 저희 팀 이렇게 되고 그리고 아, 너무 세네요, 재키가. 재키가 너무 세버렸어요. 벌써 쇼다운이 돼버렸어요. 저희 저기 셸리 잡아주고 칼은 안 맞았네요. 아쉽게도 안 맞았어요. 자, 이겼습니다. 이겨버렸어요. 아, 아쉽네요. 제 팀은 크로우님. 자, 상자깡을 하고 있으신데 스파이크님한테 죽기 직전이죠? 자, 큰일 났어요. 큰일 났네요. 스파이크님 오지 말아주세요. 스파이크님 오지 마세요. 아, 스파이크님, 브롤러님이 저를 죽였어요. 나중에 혼줄 내줘야겠죠. 아, 크로님, 아, 자, 이제 좀 도망가겠습니다. 튀겠습니다, 저는. 왜냐고요? 무서우니까요. 아, 실수 잘못 썼다. 아쉽게도 졌어요. 너무 아까워요. 그렇다면 리코로 하지 말고, 아, 포코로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지금 두 개 먹었는데, 포코 공략법은 제가 알아요. 아, 셸리는 궁이 있으면 답이 셸리는 궁이 있으면 답이 없어요. 가끔.
무조건 없는 건 아닌데 그게 별로 없다고요. 말릴 수 없는 거예요. 호라 호라. 여기 지금 로보가 있어요. 아, 자, 로보한테 저희 팀 죽었고요. 저희 팀은 왜 로보한테 질까요? 이렇게 약한 녀석한테. 세거든요. 저 데미지가 약하거든요. 또, 자, 요거 먹고, 자, 못 먹었어요. 얘라도 잡을게요. 셀리라도 잡을게요. 자, 로사. 자, 로사. 자, 로사. 요거. 자, 여기에서 한 번만 쏘면 죽는데, 안 죽어요. 망했네요. 자, 여기로 올라왔네요. 자, 저희 팀이랑 저 로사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 로사를 잡아버렸어. 아, 이겼네요. 와우. 이렇게 공략인데, 와우. 와우. Rank up 10. 다운로 비즈. 상자강 해볼게요. 마지막. 아, 907이네요. 100개만 모으면 될 것 같아요. 왜? 오늘 안에 제가 이 가지에 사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돼? 아, 옆으로 가는 거. 네, 제가 그런 거 알아요. 어? 딜로 플레이. 제가 지금 시작을 했는데 저 팀 셀리예요. 근데 갑자기 만나면 쌤 죽어요. 오! 갑자기 만나 또 이럴 때 저희 이런 상황 저희가 이겨요. 응? 자, 여기 지금 비브님 있는데 비브님 컷. 자, 여기 지금 숨어있죠 지금? 자, 1807님 너무 강하시네요. 자, 엘프한테 공을 쏘네요. 레몬트리 저희 팀인데. 자, 아, 엘프만 공을 쏘네요. 이동안 버텨주시면 되겠습니다. 탕. 이거 먹고 튀겠습니다. 아, 방금 이거 쏘이는 거 보았어요. 저. 아닌가요? 아무도 없네요. 다행이네. 여기 셀리 같은 녀석이 있으면 저희 바로 죽어요. 아, 심파의 뭉치님.
자, 요거. 신발 뭉치님 잡아야 되는데 못 잡아버렸어요. 아, 아쉽네요. 저희가 대리한테 져버렸어요. 어떡해요. 저는 저 엘프리모한테 졌어요. 꺼져 있는데. 가분. 그리고 튀어요. 자, 이렇게 하면 죽죠. 자, 부활하기 20 정도인데. 자, 콜트를 앙! 안 움직였어요. Game over. 저 젤리 이름 키키키. 아, 불은 지금 저 상대 노린 게 아니라 졸 노리고 있는데요. 안 돼요. 어? 불크는 안 돼요. 안 돼요. 오지 마요, 부인님. 부인님 하지 마세요. 뿡! 타락가. 아직 1등 못했어요. 자, 1등 못하면은 역시 그만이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